그때 그 곡. 라떼는 말이야. 우리의 그때 그 시절만 얘기해도 꼰대라는 소리를 듣기 쉬운 요즘, 세대 차이가 느껴질까봐 음악도 숨어 듣고 계시지는 않나요? 그때 그 시절의 곡들을 들으며 함께 추억을 회상해보고 편하게 공감하는 시간, 들으면 들을수록 우리의 그 시절을 떠올리게 하는 그때 그 곡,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오늘 소개할 그때 그 시절은 바로 2007년입니다. 2007년이면 저는 유치원을 다니고 있었을 시절이라 그 해를 대표할 만한 사건들을 뚜렷하게 기억하지는 못하는데요. 그런데 2007년이 한국 드라마의 황금시대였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제목만 들어도 모두가 아실 법한 드라마, 바로 전설의 시트콤 거침없이 하이킥인데요. 현재까지도 많은 이들에게 웃음을 주는 호박고구마, 영감탱 가만안도, 렛민정 등의 에피소드를 탄생시킨 드라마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시절부터 지금까지 우리의 배꼽을 잡게 했던 추억의 드라마 이야기를 신나게 하다 보니 우리의 귀를 행복하게 해주던 그 시절의 노래를 깜빡할 뻔했네요. 그럼 지금 바로 2007년의 그때 그 곡 들으러 가볼까요?
한 시간마다 보고 싶다고 감정 없이 말하지 마라. 흔하게 널린 연애 지식은 통하지 않아. 100번을 넘게 사랑한다고 감동 없이 말하지 마라. 잘 잡혀가던 분위기마저 깨버리잖아. 여자는 생각보다 단순하지 않아. 행복하게 만드는 방법도 조금씩은 달라. 하루에 4번 사랑을 말하고 8번 웃고 6번의 키스를 해줘. 날 열어주는 단 하나뿐인 비밀번호야. 누구도 알 수 없게 너만이 나를 가질 수 있도록. You are my secret bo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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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y. 아무 데서나 나타나지 마. 항상 놀라지만은 않아. 화장기 없는 얼굴 보이면 화도 나는 걸. 남자는 여자만큼 섬세하질 않아. 하고 싶은 대로만 한다면 다 된다고 믿어. 하루에 4번 사랑을 말하고 8번 웃고 6번의 키스를 해줘. 날 열어주는 단 하나뿐인 비밀번호야. 누구도 알 수 없게 너만이 나를 가질 수 있도록.
오늘의 첫 번째 그때 그 곡은 맑고 투명한 목소리의 주인공 싱어송라이터 윤하의 비밀번호 486이었습니다. 이 곡은 피아노 기반의 팝록으로 신나는 비트와 시원시원한 윤하의 고음이 특징인데요. 혹시 노래 제목이 독특하게 느껴지지 않았나요? 지금의 휴대폰이 성행하기 전 전화는 불가능하지만 메시지를 보내는 기능을 갖고 있던 무선 호출기 삐삐가 있었습니다. 현재 우리 세대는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지만 당시 삐삐는 매우 유행하던 통신수단이었다고 해요. 비밀번호 486은 메시지 전송을 통해 마음을 전했던 그 시절의 감성과 추억을 담아낸 곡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비밀번호 486은 과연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 걸까요? 바로 486은 사랑해 라는 비밀 메시지입니다. 사랑의 글자 각각의 회개수 개수죠. 풋풋한 사랑 고백이 담긴 그때 그 곡에 이어 다음 곡도 만나볼게요.
전해주고 싶어 슬픈 시간이 다 흩어진 후에야 들리지만 눈을 감고 느껴봐 움직이는 마음, 너를 향한 내 눈빛을. 특별한 기적을 기다리지만 눈앞에서 우리의 거친 길은 알 수 없는 미래와 벽 바꾸지 않아. 포기할 수 없어. 변치 않을 사랑으로 지켜줘. 상처 입은 내 마음까지 시선 속에서 말은 필요 없어. 멈춰져 버린 이 시간. 사랑해 널 이 느낌 이대로 그려왔던 헤매임의 끝, 이 세상 속에서 반복되는 슬픔 이젠 안녕. 수많은 알 수 없는 길 속에 희미한 빛을 난 쫓아가 언제까지라도 함께하는 거야. 다시 만난 나의 세계.
전주만 들어도 심장이 두근거리는 곡이죠. 아마 이 곡을 모르시는 덕후분들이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걸그룹 연습생들의 필수 연습곡이자 각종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커버 무대를 장식하고 있는 그때 그 곡, 바로 소녀시대의 데뷔곡 다시 만난 세계입니다. 당시 소녀시대는 무려 1년 동안 이 곡을 연습하며 데뷔 준비를 했다고 하는데요. 다시 만난 세계가 지금까지 대중들에게 사랑받고 음악 전문가들에게 극찬을 받아온 이유는 바로 오랜 연습으로 쌓아온 실력 덕분인 것 같습니다. 다시 만난 세계 하면 또 안무 이야기를 빼놓을 수 없는데요. 발차기와 턴, 신속한 대형 변경 등 격한 동작으로 구성된 안무를 흔들림 없이 라이브 무대로 소화해낸 소녀시대 멤버들이 정말 대단하고 느껴진 순간이었습니다. 서정적인 멜로디에 기타 리프를 가미하여 묘한 애틋함과 두근거림을 주는 노래, 언제 어디서 들어도 기분 좋은 설렘을 전하는 노래. 지금은 아이돌 노래 교과서가 된 2세대 걸그룹 소녀시대의 다시 만난 세계였습니다. 이제 마지막 그때 그 곡 들으러 가볼까요?
너도 날 좋아할 줄은 몰랐어. 어쩌면 좋아, 너무나 좋아. 꿈만 같았어. 나 내 자신을 자꾸 꼬집어봐. 너무나 좋아. 네가 날 혹시 안 좋아할까봐 혼자 얼마나 애태운지 몰라. 그런데 네가 날 사랑한다니 엄마 다시 한번 말해봐. Tell me, tell me, tell me. 나를 사랑한다고 날 기다려왔다고. Tell me, tell me, tell me. 내가 필요하단 말해 말해줘요. Tell me, tell me, tell me. 자꾸만 듣고 싶어. 계속 내게 말해줘. Tell me, tell me, tell me. 꿈이 아니라고 말해 말해줘요. 어쩜 내 가슴이 이렇게 뛰니. 가슴이 정말 터질 것 같아. 네가 날 볼 때면 전기에 감전된 사람처럼 전기가 올라. 얼마나 오래 기다린지 몰라. 얼마나 오래 꿈꿨는지 몰라. 그런데 네가 날 사랑한다니 엄마 다시 한번 말해봐. Tell me, tell me, tell me. 나를 사랑한다고 날 기다려왔다고. Tell me, tell me, tell me. 내가 필요하단 말해 말해줘요. Tell me, tell me, tell me. 자꾸만 듣고 싶어. 계속 내게 말해줘. Tell me, tell me, tell me. 꿈이 아니라고 말해 말해줘요.
전주만 들어도 모두가 어깨를 들썩거리실 텐데요. 오늘의 그때 그 곡의 마지막을 화려하게 장식하기 위해 전국을 뒤흔들었던 추억의 노래를 소환했습니다. 바로 원더걸스의 Tell Me. 당시 Tell Me는 애국가급이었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였는데요. 그 엄청난 인기 실감이 되시나요?
Tell Me는 발매 한 달 뒤 월간 차트 1위를 차지하며 차트 역주행의 원조라 불리고 있습니다. 당시 원더걸스의 소속사 JYP의 모든 임원들은 Tell Me가 타이틀곡으로 선정되는 것을 반대했었다고 해요. 그러나 박진영 프로듀서는 임원들의 반대를 무릅쓰고 신나는 Tell Me 무대가 대중들에게 큰 인기를 얻을 것이라 믿고 타이틀곡 Tell Me에 희망을 걸었다고 합니다. 역시 박진영 프로듀서의 감은 정확했던 것 같네요. 귀에 착착 감기는 복고풍 사운드와 따라하기 쉬운 포인트 안무로 전국민의 장기자랑곡이 된 원더걸스의 Tell Me. 지상파 뉴스에 등장할 정도의 인기를 자랑했던 그 시절로 돌아가 직접 들어보고 싶네요. 오늘 2007년의 그때 그 곡 어떠셨나요? 어느새 모두 성인이 된 학우분들이 다시 들어보면서 맞아, 이런 노래가 있었지? 라고 생각할 만한 진한 향수를 불러일으켰을 것 같은데요. 오늘 소개한 노래 외에도 더 좋은 노래들이 많으니 한번 추억에 잠겨 옛 노래들을 찾아 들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럼 그때 그 시절 청춘들과 지금 우리 청춘들이 함께 즐기는 그때 그 곡 여기서 인사드리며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그때 그 곡을 마칩니다. 이 시간 제작 이혜린, 기술 권세림, 진행의 장예린이었습니다.